오늘은 두부고추장 조림을 해볼게요. 먼저 양념장을 미리 만들어 숙성을 시킬게요. 고추장이 2스푼 들어갔고요. 간장도 2스푼 넣었어요. 잡냄새를 없애주는 맛술은 1스푼만 넣었어요. 고춧가루 2스푼 넣었고요. 파 3스푼을 넣었고 마늘은 1스푼을 넣었어요. 양념장에 물기를 촉촉하게 하기 위해 물도 3스푼을 넣었어요. 고루 잘 섞어 두었습니다. 양파는 반 개를 뿌리 부분은 도려내고 얇게 채를 썰었어요. 두부는 손두부 반모를 준비했어요. 포장두부 같은 경우는 부침용으로 한 모입니다. 두부는 약간 도톰하게 먹기 좋은 두께로 썰었어요. 두부를 부쳐볼게요. 식용유 약간에 들기름 한 스푼을 넣고 부치겠습니다. 두부 부침은 들기름 부치면 맛이 있어요. 들기름은 발열점이 낮아 식용유를 섞어 주었고 팬이 달구어지기 전에 두부를 넣고 부쳤습니다. 두부의 앞뒷면이 노릇노릇하도록 중간 불에서 부쳤어요. 센 불에서 부칠 경우 노릇노릇하기 전에 탈 수가 있습니다. 두부가 노릇노릇하게 잘 부쳐졌지요? 잘 부쳐진 두부 윗면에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발라줍니다. 불은 약불로 줄였어요. 양념장을 위에 올려 간이 잘 배이도록 옆으로 잘 펴줍니다. 양념을 고루 펴준 다음 그릇에 남아있는 양념은 물 5스푼을 넣고 고루 잘 섞은 다음 양념 위에 다시 부어줬어요. 살짝 한번 끓여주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살짝 끓여준 다음 앞뒤를 뒤집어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한 번 더 졸여줍니다. 불은 계속 약불이에요.
불세기가 커지면 고추장 양념이 탈 수가 있어서 약불을 계속 유지합니다. 두부를 한 번 더 뒤집어 줬어요. 너무 자주 뒤집으면 두부가 깨질 수가 있어요. 뚜껑을 덮어 살짝 졸인 다음 채 썰어 놓았던 양파를 올리고 뚜껑을 덮고 불을 끄고 5분 정도 뜸을 들여줍니다. 두부 고추장 조림 완성했어요. 두부조림은 간장에 많이 졸여 먹는데 저는 고추장에 한번 졸여봤어요. 매콤한 고추장 양념이 고소한 두부에 스며들어 아삭아삭 양파와 씹히는 맛이 아주 좋아요. 매콤하고 고소한 맛의 두부 고추장 조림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